474번 설명하겠습니다. 자, 화면 내릴게요. 네, 좋은 문제입니다. Fx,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할 때 어디서 미분을 조사해요? x equal 2에서 조사를 합니다. 그래서 x가 2보다 작을 때 그럼 마이너스가 붙죠? 그리고 여기는 x가 되네요. X가 2보다 클 때 절대값이 벗겨서 플러스가 되죠. 그 상태에서 x를 2를 대입하면 0이네요. 같네요. 연속이네요. 그리고 요거를 미분한 거예요. 이거는 곱으로 이루어져서 곱미분이 들어가야 되죠. 그래서 곱미분 들어가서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요. 요거 등호 빼야 돼요. 서술형에서. 그래서 x equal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가 되고 4 플러스 a 마이너스 2가 돼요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4가 나온다. 그러면 다 구했죠? X제곱 gx니까 x제곱 gx고 a가 마이너스 4죠. A가 마이너스 4니까 어디여야 돼요? 이쪽이 돼야 되죠. 그래서 fx가 마이너스 4에서는 얘가 또 음수잖아요. 맞죠? 그래서 x equal 마이너스 4에서 미분계수를 구하라 그러면 요거죠, 요거. 요거죠, 요거. 요거 g가 g에 해당되는 거 요거죠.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g는 나중에 처리를 하고요. 얘를 미분을 해요. 그래서 2x, gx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 이렇게 돼요. 그래서 마이너스 4를 대입을 하면 마8이고 16이 되고 g-4, g prime 마이너스 4가 돼요. 그래서 g 마이너스 4는 어디에 대입하냐면 음수잖아요. 여기네, 여기. 그래서 그냥 마이너스 4가 되고요. 그래서 4, 8에 32가 되고요. G prime 마4죠. G prime 마4는 이제 여기가 x가 마이너스잖아요. 그래서 미분하면 1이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이 그냥 1이에요. G 마이너스 4는 x가 마이너스 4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4가 돼요. 여기가. 됐죠? x라서. 그래서 계산하시면 48이 나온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